안녕하십니까, 쇼핑 중독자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브이로그를 찍으러 구미까지 왔습니다. 구미 왔는 거는 아, 하나로 에어컨 사장님이 집 지었는데 한 번도 안 찾아온다 해가지고 존나 지랄해가지고 오늘 드디어 한번 방문했습니다. 뭐, 집은 뭐 다 지었는지 덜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, 뭐 요따구로 해놨네 지금. 하여튼 해놨는데 일단 오늘 와가지고 뭐, 뭐 줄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이래저래 겸사겸사 해서 구미까지 왔습니다. 뭐 새로 도로가 뚫혀가지고 오는데 존나 빨리 왔습니다. 하여튼 일단 좀 이따가 하여튼 뭐 만나가 이야기 좀 하기로 하고 하여튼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조금 전에 안 그래도 그 하나로 사장님이 요거 주셔가지고, 아, 준 거 아니죠. 그냥 해보라고 <laughs> 해가지고 요렇게 또 긴급하게 또 한번 개조를 존나 해봤는데, 조금 전에 제가 안 그래도 뭐 좀 이따가 이제 뭐 리뷰를 할 건데 사라를 이렇게 한번 내봤습니다. 사라 존나 잘 나와요 진짜. 딱 좌우 대칭이 오 대 오 진짜 와 정확하게 딱 나옵니다. 나가 지금 요래 해놨는데 좀 이따가 제가 합간 리뷰를 한번 할게요. 일단 뭐 하나로 사장님이 조만간에 이 집 다 짓고 나면은 지금 음, 이 리뷰, 리뷰가 이거 이거 직구의 세계로 빠져든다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우리 사장님들 사고 싶은 거 많으면은 저한테 존나게 부탁해봤자 저는 존나게 안 떨어집니다. 저는 제 쓸만한 것만 쓰기 때문에 뭐 장사꾼한테 이야기하지 제같이 이래 뭐 리뷰만 존나 하는 새끼한테는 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? 자, 좀 이따가 제가 리뷰를 보여드릴 테니까 대가리도 실버 에디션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어, 좋습니다. 제가 요를 안쪽 가공까지 또 해놨어요. 해놨는데 일단은 좀 이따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. 원래 브이로그를 좀 이래 좀 찍자고 그 하나로 사장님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좀 뭐 좀 부끄러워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뭐 개인적인 이야기만 좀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. 왔는데 원래 이제 그 하나로 대표님이 요 제품을 그 저 임팩용으로 나오기 전에 먼저 출시를 했는데 요거를 먼저 구입해 가지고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럼 뭐 저한테 뭐 겸사겸사 해가지고 이제 또 제가 갔는데 요렇게 박스가 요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안쪽에 내용물은 보면 뭐냐면은 요 여기 보시면 삼십이까지 되는 그 대성에서 나왔는 요, 요, 요번에 새로 나왔는 신모델 커터기랑 그리고 요 리머, 리머랑 그리고 이제 요 제품은 요게 중국 가격으로 한 오만 몇천 원 해요. 오만 몇천 원 하는 이유가 요게 바를 두 개를 주는데 요거 인치 바하고 미리 바를 주거든요. 요거는 우리가 쓰는 건 인치를 쓰기 때문에 얘들은 미리거든요. 십구 밀리미터, 십육 밀리미터, 아, 아, 미리, 아니, 그렇죠. 십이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바는 솔직히 쓸 일이 없어요. 안 맞, 우리하고 이제 동강 규격이 안 맞기 때문에 쓸 일은 없고, 그냥 오로지 우리는, 어, 여기 보시면 요건 슈퍼인데 이렇게 슈퍼처럼 이분의 일 뭐 이렇게 쭉 적혀 있잖아요. 사분의 일 요 바를 써야 되는데, 그러니까 굳이 의미는 없고, 요거 단품으로 파는 게 또 있어요. 그게 한 삼만 한 몇천 해요, 중국에서. 한데 안 그래도 이제 요 위에 머리가 요래 돼 있는데 요거를 이제 빼내고 제가 요 이제 요렇게 딱 개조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아까도 제가 영상에서는 못 보여드렸는데 합간을 하고 살아내고 난 다음에 제가 보여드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제일 뭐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분의 일을 제가 한번 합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게 좀 불편해 가지고 요 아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, 그리고 이제 요 쪼는 거 있잖아요. 쪼는 거. 요 쪼는 거는 이게 좀 커요. 일 점 이오 피치가 넘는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이거는 한번 제가 선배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하려고 지금 한번 문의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가공을 요렇게 하고 요 뒤에, 뒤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뒤에 가공도 했거든요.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응. 이렇게. 응. 이렇게 보시면 합판이 잘 나왔습니다. 오 대 오 정도. 예, 거의, 예, 잘 나왔어요. 잘 나왔고, 포지션, 이 튜브 포지셔닝이 진짜 제한테는 너무 걸리적거려 가지고 정말 별로예요. 근데 이거, 이거 좀 쓰신, 쓰시는 분들은 또 괜찮다 하시는 분도 있고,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별로라서 딱 이래 딱 걸리게 돼 있으니까 좋긴 좋은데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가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, 아이고, 음. 이렇게 요렇게, 아, 요렇게 손을 요렇게 딱 찡구니까, 아, 찡구니까 확실히 뒷부분이 안 보이니까 사라가 어떻게 났는지 났는데 사라 나가는 거 보이시죠? 아, 진짜 깨끗하게 나왔어요. 진짜. 진짜 뭐 저는 늘 슈퍼만 쓰다가 이 대성을 또 이렇게 개조를 한번 해가지고 써보니까 또 좋은데, 이거는 십오 배관입니다. 십오 배관은 미리 이렇게 보시면, 예, 니머 이걸 아까 이걸로 했어요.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니머 작업을 슬슬 했습니다. 하고 난 다음에 제가 한번 이렇게, 원래 십, 십오, 십오는 잘 나오니까, 근데 이미 저도 이, 이게 알루미늄 바 자체가 솔직히 조금 그런 게 한, 한 마디 정도가 조금 더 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이 쓰기에 좀 불, 불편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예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딱 나옵니다. 예, 요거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이렇게 안쪽 요렇게 가공되어 있는 거 이렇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잘 나왔는데 일단 일단 뭐 가성비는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까? 뭐 좀 슈퍼라든지 뭐 블랙 다이아몬드 가격은 상당히 좀 비싼데 대성 제품은 좀 저렴하면서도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실버 에디션으로 해가지고 개조를 해가지고 해보니까 뭐 만족스럽습니다. 요거를 안 그래도 하나로 사장님이 현장에서 한번 좀 써봤으면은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, 이번에는 그 발을 바꿔가지고요, 슈퍼, 슈퍼용 이렇게 딱, 딱, 딱 이렇게 한번 해보고, 이 배관이 이렇게 이렇게, 예. 슈퍼에서 잘 나오는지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예. 슈퍼에서도, 예. 양쪽, 양쪽에, 양쪽에 밥을 보시면 아시겠죠? 양쪽에 밥을. 양쪽에 밥을 보시면은, 예. 잘 나와요. 아주, 예. 이렇게 보시면 밥이 딱 일정하잖아요. 예. 자, 이번에는, 자, 아까도 했지만 십오, 이렇게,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 딱 해가지고, 아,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좀, 예. 이렇게가 풀어가. 여기 핸들 쪽은 요 사이즈 틀리, 틀려가지고 나중에 저희 선배님한테 꼭 문의해가지고 샘플 하나 갖고, 자, 손을 요렇게 찡가 볼까요? 이렇게 찡가가, 예, 요렇게, 예, 진짜 잘 나와요. 뭐 대성 제품이 그 웨쿨 그 모델을 카피를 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는 잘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 바가 요 십육 분의 오만 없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너무 좀 요만큼 좀 마디가 좀 요만큼 기니까 조금 불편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보니 오늘 요렇게, 자, 내려볼게요. 요렇게, 예, 요렇게 슈퍼 이래 보니 또 블랙 다이아몬드의 색깔도 비슷하게 닮은 것 같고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요 제품은 가격이 오만 몇천 원인데 구성품은 여러 돼 있고, 예, 되어 있습니다. 하여튼 뭐 제가 원래는 이거를 직구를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오늘 또 하나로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또 한번 이제 또 실버 에디션으로 바꿔가지고 개조를 해가 한번 뭐 리뷰를 했고, 그리고 현장에서 한번 뭐 형님 써보세요 하면서 하니까 일단은 현장에 제가 한번 몇 번 쓰도록 하고요. 그리고 안 그래도 요, 요 제품이 저도 이거 며칠 전부터 계속 드레인 뚫으러 다니면서 뭐 안 뚫리는 데는 일 층에서 뭐 이, 삼 층 되는 데는 에어건으로 해가지고 좀 사일공 좀 남았는 걸로 해가지고 픽픽픽 해보니까 잘 돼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뭐 고무 하나 더 끼워드리고, 저, 저도 이게 좀 생겨가지고 뭐 조금 저렴, 뭐 저렴하게 뭐 일단 만 원 정도의 판매를 조금 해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배송료는 별도고요. 하여튼 요렇게 요 그 에어건도 제가 좀 가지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그러면, 혹시 사락이 수리를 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택배비가 굳을 수 있죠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요거는 만 원에 판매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은 제가 그 구미까지 가가지고 하나로 사장님 근황도 보고 저도 또 갖다 줄 것도 있고 해가지고 갔다가 이렇게 또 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. 찍고 뭐 또 지금 또 준비하고 있는 또 제품들이 있으니까 뭐 다음 제품은 무선으로 되어 있는 그 웨콜에서 나오는 저 세척기인데 유선보다는 조금 우리 에어컨 사장님들한테 조금 뭐 세척 간단 간단한 세척할 때 쓰실 수 있지 싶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있으니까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올 수 있도록 하고요. 그리고 또 긍정의 마인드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요건 앞에 좀 했습니다. 다음에 또 이 시간에 또 요걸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쇼핑 중독자였습니다.